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 휴지처럼 술술 푸세요. 푸세요. <laughs> 수학능력 시험을 치르는 모든 수험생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1세기 청년 독립단의 Weekly퀴즈쇼 독단적 퀴즈에 저는 김태진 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 수능 추위 이런 말이 참 실감이 날 정도로 날씨도 많이 바뀌고 여러분들 더더욱 긴장감이 극도로 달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긴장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수능을 치르고 나면 여러분들의 어떤 꿈, 로망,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대학에 딱 입학을 하면은 잔디밭에 도란도란 둘러 앉아서 미팅도 하고, 네, 맛있게 도시락도 먹고 이런 여유로운 삶을 꿈꿨거든요. 그런데 현실은 다르더라고요. 예, 대학교에서 이제 잔디밭에 딱 들어가려고 하면은 경비 아저씨가 뭐 하는 거예요? 엄청 혼났었거든요. 아무튼 로망과 현실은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속에 푸르른 잔디밭, 이거는 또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푸르름이 가득한 공원에 나와봤습니다. 이곳에서 독단적 퀴즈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수능생보다도 더 열심히 풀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시작합니다. <laughs> 아, 제 얼굴 표정 변화 재밌나요? 제가 갑자기 생뚱맞게 왜 이렇게 얼굴 표정에 변화를 줬냐면요, 우리나라의 대입 시험 제도도 계속해서 몇 번의 변화를 거쳐왔기 때문입니다. 해방 직후에는요, 대학별 단독 시험 형태였거든요. 하지만 이 어떤 부정 입학 등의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국가시험 형태인 학력고사로 바뀌게 되죠. 이 학력고사도 사실은 뭐 명칭이나 제도가 여러 번 바뀌긴 했지만 굉장히 오래도록 우리 학생들과 함께했던 그런 시험 형태거든요. 이 때문에 어떤 고차원적인 우리 학생들의 사고 능력까지 평가하기엔 한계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러한 문제점들이 제기가 되어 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 만나볼 수 있는 시험, 일명 수능 제도가 도입이 된 겁니다. 1993년도에 이 수능 시험이 처음으로 치러졌는데 재밌는 사실 말씀드릴게요. 그 당시에는 수능 시험이 연 2회였습니다. 예, 두 번의 시험을 쳐서 조금 더 잘 나온 성적으로 대학교에 지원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두 시험의 난이도 차이가 조금 커서 학생들의 반발이 있었고, 이듬해부터 지금처럼 연 1회의 시험 형태가 정착이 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두 번의 수능 시험을 치를 수 있었던 1993년의 시험은 몇 월 몇 월에 시행됐을까요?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6월, 9월, 2번 7월, 10월, 3번 8월, 11월. 3번 8월, 11월, 3번 8월, 11월. 정답이 뭘까요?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정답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동쪽은 바다에 닿고 서쪽은 거란과 접해? 아, 나 모르겠는데. 상평통보 화폐. 아, 나 모르겠다. 옳은 것은이잖아. 옳은 것은. 오케이. 아, 다 10문제 풀었어요. 정답 불러주세요. 1번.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2번. 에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1, 2, 3, 4, 5. 다섯 문제 맞췄다. 50점이다. <laughs> 빰빠바바바바. 다 맞췄어요, 진짜. 맞아요. Yes. 우리 제작진들은 지금 내가 다 틀릴 줄 알고 낙엽을 준비해서 낙엽을 우수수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의외로 많이 맞췄어. 자, 여러분, 맹모삼천지교라는 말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맹자의 어머니가 아들의 교육을 위해서 이사를 3번이나 했다라는 거. 그만큼 교육에 있어서 생활 환경이 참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뜻하는데요. 저도 지금 저희 딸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사를 계획 중이에요. 그래서 더더욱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떠오르는 요즘입니다. 옛부터 이렇게 학문과 교육에 관련된 성어들이 많았어요. 대표적인 사자성어들 뭐가 있을까요? 공자가 읽던 책끈이 3번이나 끊어졌다는 데서 유래한 책을 열심히 읽는다는 의미의 위편삼절, 또 반딧불의 빛으로 공부한다, 눈에 반사된 빛으로 공부한다 해서 형설지공, 아주 유명한 또 사자성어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학문과 관련된 고사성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문경지교, 2번 일경지훈, 3번 하학이상달. 문경지교, 일경지훈, 하학이상달 중에 학문과 관련이 없는 성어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아, 공부 너무 재밌지. 아, 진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기업의 기능에는 유능하고 유익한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연마된 기술자와 훈련된 사원은 기업의 최대 자본이다. 기업은 사회의 이익 증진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구다.
자, 이 말은 유한양행의 창업주죠. 유일한 박사가 했던 말입니다. 평소 교육에 대한 뜻이 엄청 컸던 우리 유일한 박사는요, 자신의 사비로 학교를 세웠죠. 널리 알려진 이야기이긴 하지만 세상을 떠날 때도 본인이 소유했던 주식을 한국 사회 및 보육신탁기금에 전부 기증을 한 바 있습니다. 사회사업과 교육사업에 그만큼 힘쓰도록 했다는 유일한 박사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뜻을 이어받아서 따님이죠. 유재라 여사도 실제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전 재산을 유한재단에 기증한 바 있습니다. 이들의 교육정신, 유한학원과 유한재단을 통해서 널리 널리 퍼지고 지금까지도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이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의 많은 기업들은요, 인재 육성과 교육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아무래도 이 장학금 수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학교마다 장학금 제도가 조금씩은 다르죠. 하지만 공통적인 것, 보통은 1인 1장학금 수여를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등록금 범위를 초과하는 장학금 수여를 해주지는 않죠. 또한 한국장학재단의 국가장학금도 이중 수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 많은 학생들이 이 장학금 제도의 혜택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오늘 독단적 퀴즈의 마지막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장학금을 2개 이상 지원받아 등록금 범위를 초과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초복수혜, 2번 중복수혜, 3번 말복수혜. 삼계탕 먹고 싶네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정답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네, 독단적 퀴즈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정말 수능 며칠 남지 않았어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이 수능 당일에는 관공서나 또 일부 기업들 출근 시간이 이제 오전 10시 이후로 조정이 되고, 또 듣기평가 시험 시간에는 비행기에 이착륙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수험생들의 지각 방지를 위해서 경찰차, 오토바이들이 총출동합니다. 이렇게 많은 어른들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우리 학생들을 배려하고 돕기 위해 나서게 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아무래도 우리 노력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뭉클하고 감동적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 학생들 지금 수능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몇 년 뒤 또 취업을 위해서 노력을 할 테고, 정말 정말 일생에서 많은 노력들을 앞으로 기울이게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요, 그 노력 속 여러분들의 희망과 일탈까지, 그 휴식까지 모든 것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모두 행복해지고 독립하는 그날까지 파이팅!
자, 오늘도 독단적 미션을 여러분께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미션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수능 점심 메뉴 추천하기입니다. 과연 우리 수능생들이, 수험생들이 무엇을 먹어야지 힘이 불끈 나서 오후 시험까지 잘 치를 수 있을지 여러분들 정답과 함께 댓글로 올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5분 추첨해서 푸짐한 선물 드릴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21세기 청년 독립단 페이지 좋아요와 공유하기까지 꾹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 당첨 확률이 더 up 될 것 같습니다. 자, 독단적 퀴즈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진 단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